Why?
아니요, 여기까지.
아.
관리번호 8번입니다. 그럼 구상형 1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초학력 향상의 문제는 교육에서 큰 화두가 늘 되고 있습니다. 기초학력 향상을 위해 학교 기반 교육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학교가 교육의 중심으로서 지역사회와 연계하며 온라인으로 확장하여 학습 안전망을 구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AI 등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2025년, 즉 내년부터 학습 지원 챗봇의 성능이 강화된다고 합니다. 학습 진단과 이에 맞는 맞춤형 교육 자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를 학습에 사용하여 학생들이 학습에 어려워하는 경우에 AI 챗봇을 활용할 수 있게 하여 맞춤형 자료를 통해 기초학력을 증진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하이러닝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하이러닝 프로그램은 이번에 유네스코 교육 포럼 이후 학생뿐만 아니라 학부모 또한 활용을 가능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학부모 또한 학생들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게 되면서 교사와의 상담으로 함께 교사와의 상담과 함께 가정과 연계가 될 수 있게 하여 학생들이 기초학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지역교육 협력체제 구축에 관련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더 자람 프로젝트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람 프로젝트는 The T, Teaching, 지식을 배우는 것, H, Health, 건강과 관련된 것, 그리고 E, Emotion, 정서와 관련된 것입니다. 이는 기초학력이 부진하게 되어 되는 데는, 아, 죄송합니다. 기초학력이 부족한 데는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요. 이 중 THE, 즉 지식, 건강, 정서에서 큰 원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이를 학교 내부에서 활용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학생들은 기초학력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지역의 다양한 자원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경기도에서는 상담 프로그램 또는 연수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교사의 전문성을 증진시킴으로써 학생들에게 기초학력이 부족할 경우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을지 전문성을 제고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2번 문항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처벌 중심 사안 처리가 처리가 한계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제시문 같은 경우에는 학생 A와 B와 같이 사소한 일에도 신고를 하며 학교 폭력이 예방이 되지 않고 오히려 서로 불신하며 갈등이 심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담임 교사로서 교육적 해결 방안을 두 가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학생들이 잘못을 했을 경우 자신이 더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더라도 또는 자신이 먼저 잘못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더라도 미안해, 나는 이 부분을 잘못했어. 너 정말 마음이 상했겠구나 와 같이 어떻게 사과를 하는지에 대해서 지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학생들이 사과를 하는 것에 대해서 익숙치 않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가 천냥 빚을 갚을 수 있듯이 학생들이 사과를 하게 될 경우 큰 갈등으로 번지지 않고 사전에 진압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둘째, 학생들에게 괜찮아, 의도적으로 한 건 아니잖아 와 같이 용서와 화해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 존중의 자세로서 서로 사과를 받아들이는 자세를 통해 학생들은 학교 폭력을 처벌 중심으로 해결하지 않고 죄송합니다. 학교 폭력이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을 하며 처벌 중심이 아닌 서로의 대화와 타협으로 이것이 해결될 수 있도록 존중하는 반 분위기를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유의점이 있습니다. 첫째, 학생 A와 같은 경우에, 학생 B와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학교 폭력으로 신고를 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이 큰 상황이 아니더라도 일단 교사는 분리 조치를 하고 학교장 그리고 교육청에 이 학생들과의 관계 그리고 상황에 대해서 알려야 합니다. 또한 둘째, 학생들에게 사소한 일은 심각한 일은 물론 사소한 일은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같은 경우에는 그저 살짝 밀쳤고 욕설을 한 것 때문에 학교폭력에 신고를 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렇게 사소한 일들은 괜찮지만 심각한 일 같은 경우에는 처벌로 이어질 수 있도록 교육을 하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심으로 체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구상형 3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환경 분석 결과를 토대로 A 학교의 자율과제를 정하고자 할 때 저는 다음과 같이 학교 자율과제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역과 가정의 연계를 통한 배려 교육입니다. A 학교의 환경을 분석할 경우 강점으로서는 학교 교육에 대한 높은 신뢰와 인성 교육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는 모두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약점으로서는 교육 공동체 간 배려가 부족하고 교과 연계 인성 교육의 프로그램이 미비하다는 것입니다. 교과와 연계하는 것은 교사의 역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음과 같은 활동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배려 한마당입니다. 우선 지역의 자원이 풍부하고 인성교육 관련 학교 예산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역의 풍부한 자원 중 공유학교를 활용하여 공유학교를 통하여 학생들, 나아가 학부모까지 배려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할 것이며, 인성과 상담 전문가를 초빙하여 학생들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미디어에 무분별하게 노출되지 않도록 학생들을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정과 연계하는 것입니다. 위협 상황을 보았을 때 가정교육의 부재로 기초생활 습관이 비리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과의 지속적인 상담을 통해서 학생의 기본 인성을 증진시키기 위하여, 죄송합니다. 학생의 기본 인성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가정과 지속적인 상담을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가정과 연계하여 학부모는 생활 습관에서 모범을 보이고 이를 학생들이 모방하게 함으로써 학생들이 기초생활 습관의 미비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과 함께하는 인성 브랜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 그리고 가정 그리고 나아가서 지역사회와 함께하여 인성 브랜드를 만듦으로써 학생들이 교육 공동체와 간의 배려를 할 수 있게 하고 인성교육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 인성 브랜드를 교과와 연계하여 도덕 시간에 학생들이 함께 발표함으로써 교과와 연계된 인성 교육 프로그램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1번과 관련하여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즉답형 1번 문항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제 수업을 하기 전에 모둠 활동을 할 때 모둠을 만들 때 모둠 노래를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습니다. 모두 모두 모여 서로 협력하며 미래 배움 위해 모여봅시다. 네, 다음과 같은 노래를 통해서 학생들이 항상 어떻게 모둠 활동을 할 때 규칙을 정할지 생각을 항상 상기시킴으로써 서로 협력하고 배우도록 규칙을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A 학생 같은 경우에는 모둠 활동 중 자기 의견만 말하는 친구 때문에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피라미드식 도입 등과 같이 다양한 학생들이 발언을 할 수 있도록 교사가 모둠 활동 자체를 그렇게 구성을 하는 방법으로 다양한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B 학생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이해가 가지 않아서 학습 부진아 같은 경우 눈치가 보이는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을 위하여 학습 부진아 같은 경우 교사가 미리 확인을 한 뒤 학급에서 교과 우수화 등과 같이 활동을 할 때 우수한 모습을 보이는 학생들을 짝꿍으로 배치함으로써 이들이 먼저 활동을 끝낸 뒤 어려움을 가지는 학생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게 함으로써 서로 협동하고 서로 협동하면서 배움을 이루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C 학생 같은 경우에는 학습에 관심 없어하는 친구들이 별로 참여하지 않고 C 학생 혼자서 열심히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저는 순회 지도를 지속적으로 함으로써 참여를 제대로 하지 않는 학생들에게 주의를 주며 이들이 모둠 활동에서 열심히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으로 즉답형 2번과 관련하여 잠시 제 생각을 정리한 뒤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즉답형 2번 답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설문조사 결과 가장 선호하는 선생님은 학생들이 요구와 목소리를 들어주는 선생님입니다. 저는 담임교사로서 교육 방안을 다음과 같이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바로 학급 우체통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선생님에게 요구와 목소리를 바로바로 전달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를 감안하여 학급 우체통을 설치함으로써 교사는 학생들이 교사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게 하고 그것을 교사의 수업에 반영을 하거나 아니면 학급 운영에 반영을 하여 학생들이 요구와 목소리를 들어주며 이를 반영하여 학생들의 선호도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둘째, 학생들의 학급 자치 시간에 학생들이 직접 학급 규칙을 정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으로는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아, 죄송합니다. 학생들이 직접 주도적으로 자신의 요구와 목소리를 낼 수 있으며 그들이 직접 정한 것을 선생님이 반영하여 학급 규칙으로 만듦으로써 학생들은 조금 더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으며 자신이 정한 것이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학급 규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잠시 제 생각을 정리한 뒤 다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답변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사로서 항상 관찰평가를 체득화하겠습니다. 관찰평가를 통하여 학생들이 필요한 요구를 직접적으로 교사에게 말하지 않더라도 무엇이 요구되는지 그리고 어떤 목소리를 하는지 가지고 있는, 어떤 목소리를 내고 있는지 학생들을 늘 관찰하면서 이것을 반영하여 학생들이 직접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이를 반영하여 학급을 운영하고 수업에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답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